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해온 김보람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비보호 좌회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도 처음에 운전을 시작할 때 비보호 좌회전이 뭔지, 어느 불에 이제 이동을 해도 괜찮은지 되게 궁금했었는데요. 상대 차량이, 그러니까 반대쪽 차량이 서 있는 빨간불일 때 이동을 하라는 것인지, 아니면은 파란불일 때 이동을 하라는 것인지 이제 헷갈리시죠? 정답은 초록불에 맞은편에서 오는 차량이 없을 때 이제 이동을 해도 된다라는 것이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비보호 좌회전이란 원래 초록불일 때는 반대쪽에서도 차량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는 것이 원칙이지만, 상대 쪽에서 이동하는 차량이 없을 때는 이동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 이제 규칙인데요. 그렇다면 앞차도 이렇게 서 있는데, 그렇다면 이렇게 빨간불일 때 좌회전하는 게 조금 더 비보호 좌회전이 편리하지 않을까 저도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빨간불이라는 것은 주 통행로가 이제 멈춰 있다라는 의미이고, 다른 곳에서 이제 이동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빨간불일 때는 상대 차량이 멈춰 있다고 하더라도 비보호 좌회전이 허용되지 않습니다. 그럼 어떤 경우에도 빨간색이면 비보호 좌회전이 허용되지 않는 것일까요? 꼭 그렇지는 않다고 합니다. 예외적인 경우가 있는데요. 가끔 비보호 좌회전과 좌회전 신호등이 동시에 있는 곳을 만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건 비보호 겸용 좌회전 표시로 빨간불일 때는 일반 좌회전과 동일하게 좌회전 표시등이 켜져서 좌회전을 바로 할 수 있고, 초록불일 때는 마주오는 차량이 없을 때 좌회전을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일반 좌회전에 비보호 좌회전이 추가된 것으로 좌회전 등이 켜져 있다면 빨간불이더라도 이렇게 좌회전을 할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좌회전 표시가 없는 상태에서 빨간불만 이제 표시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비보호 좌회전이 허용되지는 않는다는 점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 비보호 좌회전을 설명하는 근거는 어디에 규정되어 있을까요? 변호사가 법적인 근거 없이 설명할 수는 없겠죠. 네, 도로교통법 시행규칙 제6조 제2항에 따른 별표 2에서 녹색의 등화, 즉 초록불일 때 비보호 좌회전 표시가 있는 곳에서 좌회전이 가능하도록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비보호 좌회전과 관련해서 사고가 났을 때는 어떻게 처벌받을까요?
우선 파란불일 때 적법하게 비보호 좌회전을 했을 때 사고가 났을 때, 그리고 빨간불일 때 비보호 좌회전을 해버렸을 때에 따라서 처벌이 좀 다르게 규정이 되어 있는데요. 우선 적법하게 파란불일 때 비보호 좌회전을 했으나 상대에서 이제 이동하는 차량이 있어서 사고가 났을 때는, 예전에는 이것도 신호위반으로 이제 규율을 해서 처벌이 이루어지고 있었는데 지금은 법 개정이 돼서 신호위반으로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현재는 신호위반이 아니라 단순 교차로 사고로 처리되고 있는데요. 반대로 빨간불일 때 비보호 좌회전을 하면 안 되는 상태였는데 좌회전을 해서 사고가 났을 때는 신호위반으로 처리가 됩니다. 이것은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 11대 중과실 중 하나인 신호위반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에 가입되어 있다라고 해도 형사처벌이 일어날 수 있으므로 매우 이제 조심하셔야 합니다. 사고가 났을 때 과실 비율은 각각 해당 사고가 어떻게 일어났는지에 따라서 개별적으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과실 비율을 설명드리면 직진 차량은 20, 비보호 좌회전하는 차량은 80 정도의 비율로 과실 비율이 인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적색등화인데도 불구하고 비보호 좌회전을 했을 때는 신호위반으로 형사처벌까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김보람 변호사였습니다.